에그박사 출동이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에그박사가 준비한 특별, 우와, 이번 플레이타임에서 만든 에그박사 곤충 블럭! 빠밤! 야, 이 알록달록한 거 보니까 한 종류가 아닙니다. 무려 세 종이 이번에 나오게 됐는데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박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박스 안에는요, 오, 귀여운 에그박사 캐릭터와 그리고 무당벌레, 장수풍뎅이, 딱정벌레까지 블럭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야, 제가 한번 언박싱 한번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 뜯어보는데 세 개나 있네. 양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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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우와, 이거 뭐야?
자, 이번에 플레이타임에서 이렇게 에그박사 곤충 블럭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또 언박싱을 안 해볼 수가 없다는 사실.
자, 장수풍뎅이 약간 헤라클레스.
왕장수풍뎅이죠?
자, 헤라클레스 왕장수풍뎅이 스타일인데 요 친구를 바로 조립해 보겠습니다.
그럼 나는 알록달록 무당벌레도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일단 무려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자, 안에 구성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블럭 일단 보이고요. 첫 번째, 야, 귀여운 에그박사 키링이야.
원래 이렇게만 갖고 놀아도 재밌어요. 이렇게 해서 움직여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
이것도 블럭이에요. 블럭이라서 꽂을 수가 있어.
양 박사는 이런 걸 참 좋아합니다.
어떤 거요? 팔 뒤로 한 거?
<laughs> 네.
머리가 뒤로 돌아. 자, 설명서를 보고 그러면 저희가 블럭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다 끝났습니다. 빠바바밤, 빠바바밤. 아, 일단은 이게 세 가지였어요. 세 가지. 자, 저희가 일단 블럭으로 이제 곤충들 만들어 봤습니다. 자, 와, 여기 뭐야? 카드도 있어.
카드도 있습니다.
정보까지 알 수 있어요.
우와.
자, 첫 번째 가장 중앙에 빠바바밤 빠바바밤 바로 무당벌레고요. 이 무당벌레 점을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11? 점이 11 있어. 11 천박이 무당벌레인가요?
자, 무당벌레가 있고요. 여기 뒤에 보면은 무당벌레 카드와 간단하게 무당벌레 정보에 대해서 나와 있다는 사실. 자, 그리고 이제 양박사 만든 거.
자, 양박사가 만든 거는 바로 장수풍뎅이. 우리나라 장수풍뎅이 스타일은 아니고 양박사가 좋아하는 헤라클레스 왕장수풍뎅이 스타일의 사진은 약간 기대온 느낌? 맞죠? 기대온 장수풍뎅이 같은데.
맞아요.
장수풍뎅이 종류가 이게 다 들어있네.
근데 양박사는 이런 스타일을 더 좋아해요. 위에 있는 뿔이 좀 더 긴 느낌.
오, 움직여. 관절이 움직여.
움직이고 움직이죠?
오!
약간 이렇게 좀 높게도 만들 수 있어요.
오, 새로운 자세, 새로운 자세.
이거 만약에 자연에서 에그 박사가 이렇게 만났다. 그러면 바로
에그박사가 잡아준대.
<laughs> 에그 박사를 이제 택시처럼 이렇게 옮겨서 갑니다.
오.
무당벌레한테 가져다 줄 수 있죠.
자, 세 번째는요. 짜잔, 딱정벌레입니다. 딱정벌레. 딱정벌레가 있고 뒤에도 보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이 있습니다. 정보가 나와 있죠. 자, 딱정벌레가 여기서 제일 커. 짜잔.
이야.
야, 먼지벌레 느낌도 나요. 딱지.
네, 사진에 있는 게 또 먼지벌레죠.
자, 이 보면은 아무래도 블럭이다 보니까 실제 생물이랑은 완전 똑같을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생물과 비슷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럭을 만들면서 아, 이 친구의 뿔은 이렇구나, 이 친구의 뿔은 하나 더 있구나, 그리고 무당벌레 뒤에 점박이가 점이 몇 개 있구나, 이렇게 구조에 대해서도 조금 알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만든 곤충 블럭은 짱! 책상에 멋있게 전시하고, 요거는 또 가방에,
어?
세상에나.
마술쇼죠. 하체 분리쇼.
자, 요거는 이제 가방에 딱 키링으로 걸어다니면은 와, 완전 멋있어, 완전 멋있어. 귀여워, 귀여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테일을 찾았는데 여기 보이죠? 이 부분을 통해서 에그 박사를 붙여버릴 수도 있어요.
아, 이게 블럭이잖아. 블럭이니까 다른 블럭랑 또 이렇게 붙여가지고 할 수가 있어.
딱 같이 놔두면 이렇게 딱 놔두고 뒤에 이렇게 딱 놔두면, 이야, 이거 집에 놔두고 싶은데?
멋있어, 멋있어. 플레이타임에서 만든 저희 에그박사 곤충블럭 3종. 와, 뒤에 보면은 이렇게 설명도 있어요. 자세한 설명도 있고요. 무당벌레, 장수풍뎅이, 딱정벌레 이렇게 세 종류가 있고 곤충 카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귀여운 에그박사 키링까지 이렇게 들어있는 구성이니까 여러분들 구매를 원하시나요? 구매를 원하신다면 설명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에그 박사.
키링 에그박사였습니다. 안녕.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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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그박사 나타났다.